네, 직격 인터뷰 시간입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이 발령했던 긴급조치 9호 위반 혐의로 1년간 옥살이를 했던 전점석 전 경남 람사르 환경재단 대표가 국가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소송에서 일부 승소했습니다. 전점석 전 대표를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대법원 위헌 판단 재심 무죄에 이어서 국가가 8,420만 원을 배상하란 판결을 받아내셨습니다. 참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착잡합니다. 먼저 드는 생각은 이 긴급조치가 위헌이고 무효라고 하는 신념으로 그동안 법정투쟁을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 개인적으로는 1976년 70년대 후반의 청년기에 대학생 시절에 했던 학생운동 관련해서 인정받고 보상받는 것 같아서 굉장히 반갑게 생각합니다. 이제 몇십 년 지나서 그것이 다 해야 될 일을 했다라고 인정받는 것 같습니다.
예. 그 2018년부터 소송을 진행하셨습니다. 어떤 이유로 이렇게 힘겨운 소송을 시작하게 된 건지 여쭙고 싶습니다.
우선 긴급조치에 대해서는 긴급조치의 근거가 유신헌법이니까 유신헌법에 대한 그 역사적 평가는 벌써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예.
청원하는 것이라든가 뭐 선전하는 것이라든가 홍보하는 것이라든가 일체의 행동을 만약에 하면 영장 없이 체포, 구금, 압수, 수색이 가능한, 지금 그거 생각하면 참 그 말도 안 되는 국민의 기본권을 철저하게 유린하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는 긴급조치 1호부터 9호까지니까 막 수시로 대통령이 발령을 내린 것이니까 이게 역사적 평가에 근거해서 그냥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판단을 일반인들뿐만 아니라 특히 긴급조치로 징역을 살았던 사람들한테는 이게 당면 과제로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소송을 통해서 재판에 이기기도 하고 지기도 하고 그런 과정을 거쳐오다가 이제 2013년 대법과 헌재의 위헌 판결이 결정적인 고비가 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참 고생 많으셨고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그런데 대표님 이력을 보니까 진주와 창원 YMCA 사무총장도 역임을 하셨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시민단체 활동도 진행을 하신 겁니까?
그렇습니다. 징역을 살고 난 이후에 1977년도에 출소를 하니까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정규직 취업은 아예 생각할 수도 없고, 왜냐하면 형사들이 집으로 찾아와서 수시로 감시하고 이런 분위기였기 때문에 용접을 배워서 공장에 취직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또 배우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이제 저녁 시간에는 야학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예.
1981년부터 부산 YMCA에서 청년 활동을 하게 된 게 계기가 되어 2011년까지 30년간 YMCA를 통해서 시민운동을 본격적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간 참 많은 일들을 하셨고 역경도 많으셨는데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이 판결문을 보고 또 항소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시라고요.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2013년도에 긴급조치는 위헌 판결이 났지만 2022년이 될 때까지 설사 긴급조치는 위헌이라 하더라도 그것에 근거한 대통령의 행위에 대해서 국가가 책임을 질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당시의 대법원 판례에 의해서 많은 긴급조치 사건이 손해배상 소송에서 패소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9년 만에 2022 작년 8월에 대법원 판례가 바뀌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와 또 달리 이미 판결이 확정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인 경우에는 배상 소송 자체가 재심 소송 자체가 막혀 있어서 그것을 풀기 위한 특별법 제정이라고 하는 또 중요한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그런 일들은 저희들이 이제 긴급조치 위반자들이 모여서 이렇게 같이 대책을 모색하고 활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하실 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건투를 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